자, 안녕하세요. 예, 부산 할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우리 서면에 구독자님하고 요, 아따, 막 보이소, 막 좀 하다가 말았는데, 2,500원짜리 짜장면 집 왔어요. 2,500원짜리. 이 집에는 짜장면 2,500원이고, 우동이 3,000원하고, 짬뽕 4,000원. 예. 아주 저렴한 집입니다. 부산 서면에도 이렇게 저렴, 한번 드셔보십시오. 근데 맛 한번 보시다. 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또 오늘 면이 안 퍼진 건도 꾸덕하네요. 좀 더 비비 안 됩니까? 괜찮아요. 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예, 2,500원짜리 짜장면, 2,500원. 그냥 먹으면 됩니다. 예. 2,500원짜리 짜장면 먹으면서 뭐 맛 따지면 안 됩니다. 그냥 맛있게. 아이고.
딱 울고 혼자.
<laughs> 나도 맞아. 나는 박상민 노래 좋아합니다.
근데 이 새끼가 요번에 정치 이야기를 하는 바람에 나오나 그랬다니까. 왼쪽 오른쪽.
실제적으로는 그 국민의힘을 편드는 거죠. 예. 그러니까 욕 많이 들었지. 자, 우리가 깔끔하게 짜장면 2,000원짜리만 한 그릇 완샷 잘 먹었습니다. 막 싼 맛에, 예, 한 끼 잘 때우고 갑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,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안녕.